첫 번째 시작은 이 실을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껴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내려주세요. 이 두 번째 손가락을 감싼 이 실의 길이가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실이 되기 때문에 너무 짧게 하시는 것보다는 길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실을 두 번째 손가락을 또다시 감싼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실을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거쳐서 이 사이에 껴주시고요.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고리 완성입니다.